촛불! 네, 오늘의 또 온라인을 아주 뜨겁게 짤들이 달궈 주셨습니다. 온라인에서 가져온 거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하나씩 띄워주십시오. 자, 너 같은 땡, 이건 욕인데요. 저희가 지웠습니다. 너 같은 땡땡땡은 살다 살다 처음 본다는 말을 법적으로 길게 하면 저렇게 됐다 싶은 문구였다. 네, 문형배 재판관의 모습이었지. 아니, 중간에 틀었는데 끝도 없이 피청구인은 미쳤습니다. 미친 자고요. 미쳤습니다. 이래서 미친 자고요. 아주 예고요. 미쳤고요. 그렇고요. 그럼에도 미쳤습니다. 미친 짓을 했고요. 그러나 미쳤습니다. 땡땡땡입니다. 그러니까 미친놈입니다. 아주 미쳤습니다. 자, 시간 좀 보자. 11시 22분이네요. 잘 가십시오! 아, 저희 마음이랑 똑같은 마음을 이렇게 써주셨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자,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시련의 장기 안정권의 모습입니다. 얘들아, 정신 차리고 이제 교도소 가야지. 자, 일어나. 교도소 가야지. 전환기 교도소 가야지. 자, 이 내란 선동범들 어떻게 해야 되죠? 모조리 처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현타 맛 좀 보시길 바라고요. 또 이어서 보수정당 대통령은 왜 임기를 못 채웠냐고? 내가 좀 당겼었어. <laughs> 많이 당겼으셔가지고 이제 끝났어요. 다음 보수 정권은 없습니다. 네, 사필 기정입니다. 자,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제 진짜 새해를 우리가 맞이했고요. 이제 진짜 봄이 찾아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길었던 2024년이었습니다. 자, 윤석열 파면 선고가 나자마자 대통령실에 봉황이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라. <laughs> 내려라. 내려라.
자, 제 생각에 이 속도면은 대통령실에서 일하셨던 분들 모두 윤석열 파면을 바라고 있었다고 확신합니다. 네, 이제 해방되셨습니다. 민주정부 건설되면 국민에게 복무하는 그런 직원들, 그런 공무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또 이어서 영상인가요? 요거는 영상으로 봐야 재밌습니다. <laughs> 한길아 감옥 가자! 네, 저자들은 정말 기각을 확신했었던 것 같은데요. 저렇게 민주주의를 모릅니다. 반드시 우리가 깜빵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영상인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바라봐 주십시오. 저희 빌딩을. 네.
이야! 광주 전일 빌딩에 현수막이 바뀌었습니다. 지켰다 민주주의, 고맙다 광주정신! 광주정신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맞죠? 이제 우리가 또 미래를 위해서 싸워야 될 시간입니다. 자, 그럼 현장에 있는 피켓, 오늘도 피켓을 적어 오신 분들이 있을까 싶은데 역시나 우리 고정 멤버들이 <laughs> 너무나 높게 피켓을 들고 계신데요. 좀 어두워서 잡힐지 모르겠어요. 감독님들 한번 잡아주십시오. 자, 종신 창살뷰 확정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나란히 이제 감옥으로 들어갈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또 보겠습니다. 8대 파면 파티구나. <laughs> 제 얼굴에 지금 비슷하게 생겼는데? <laughs> 아, 탄핵으로 성화찬다! 사형으로! 비참구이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야, 이거 이미지를 몇 개를 가져오신 거예요? 잠깐만. 잠깐, 이 정도면 독점입니다. 독점. 쭉쭉 넘겨봐 주세요. 저기가 우리 당 필수 코스예요. 네, 구치소로 가시는 게 차분히 알려주고 계시고요. 저러려고 한번 만난 거죠. 윤석열 깜빵 가자. <laughs> 온라인에 있는 모든 짤을 다 주워 오셨나 봐요. 자, 윤석열 파면, 파면이다 까지. 네, 또 있습니까? 여기까지 할까요? 네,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또 이어서 다른 거 보겠습니다. 석열이와의 추억을 되뇌이며 집에 이런 거 더 많은데 시간이 부족했다. 석열아 함께해서 더러웠고 다시는 보지 말자. 부고는 보내라. 18원을 보내줄게. 술만 처먹네. 와! <laughs> 자, 와, 이건 읽을 수가 없다. 너무 많아. 야, 압도적인데요. 자, 이것은 아마 피켓 자랑을 그동안 준비하신 모든 피켓들 다 가져오신 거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런 선생님들 덕분에 진짜 4개월을 이어서 <laughs> 촛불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와! <laughs> 자, 피켓 총 세트 등장! 자, 오늘을 마지막으로 다 찢어버리시면 되겠어요. 이제 새 피켓으로 전환됐으니까. 자, 찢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이야! <laughs> 좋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네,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laughs> 다모항 넷 세서 오신 것 같아요. 파면 완료. 완전 신나. 크크크크크크 박수 주십시오. 네, 오늘 정말 신나는 날입니다. 자, 또 이어서 또 보겠습니다. 잘 가세요. <laughs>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아, 오늘 아주 풍년이네요. 파면은 내 거다. 넘보지 마라. 4월 4일 윤석열이 파면을 가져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 <laughs> 아니, 얼굴은 해병대 해병연대였다니 너무나 귀여운 그림을 들고 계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또 보겠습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과 함께여서 차가운 아스팔트가 따뜻했습니다. 폭삭 속았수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의 이 올해의 유행어입니다. 폭삭 속았수다. 그 사이에 우리는 진짜 폭삭 속았어요. 사갔어요, 진짜로. 제가 흰머리가 얼마나 늘었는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2년 동안 흰머리가 없던 흰머리가 다 생겼어요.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마지막 한 개. 아, 네. 용산역, 다음 역은 징역입니다. 아, 선생님 이거 에코백 아닙니까? 아, <laughs> 대단하십니다. 자, 이제 징역 갈 때까지 에코백을 메고 다니시겠다는 저 결의 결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뒷장은 대단합니다. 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 45명을 적고 저자들이 청산될 때까지 나는 끝까지 싸우겠다라는 결의 결심 아니겠습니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이 끝이 아닙니다. 촛불 피켓 자랑을 계속됩니다.